민족이 바로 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 손에 달려져 있는데, 이번에 역사의 주관자가 과정 속에 우리를 지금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또 하나님은 반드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형편을 보고 안달하고 안타까워하고 가슴 아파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은 더 우리를 향하신 가슴을 조아리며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를 이루시기를 원하셔서 당신의 뜻에 합당한 사람들을 찾고 부르시는데 바로 여러분들인 줄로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가 되세요. 처음과 나중입니다. 시작하셨으면 과정은 어려움과 굴곡이 있을지라도 반드시 결과를 통해서 영광을 받으시는 우리 하나님이세요. 그럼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으로서 어떤 환경에 부닥치거나 어려움과 고난이 있으면 때로는 실망하기도 합니다. 낙심하기도 합니다. 포기하기도 하고 좌절하기도 해요. 왜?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말씀은 위로하라는 거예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사야서 40장 1절에 그렇게 말합니다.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는 거예요. 반드시 하나님께서는 위로의 하나님이시기도 하시고 징계의 하나님이기도 하신데, 우리는 무엇보다 육의 눈을 가지고 있어서 세상의 사물을 볼 수 있다 할지라도 영적 세계를 보지 못하면 우리는 영적 장님인 거예요. 우리가 귀가 있어서 세상 온갖 소리를 듣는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면 우리는 영적 귀머거리입니다. 우리가 큰 음성을 가지고 아름다운 소리를 내는 입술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는 소리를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소리를 외치지 아니하면 우리는 영적 벙어리예요. 그럼 우리 전광훈 목사님은 영적 깊이가 있는 영적인 사람입니다. 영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통하여 깊은 영적 교통 속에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를 이루시기 위하여 모세와 같이 하나님이 그를 세우신 거예요. 하나님이 세우신 줄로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본문 말씀 이사야 40장 1절에 보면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여기서 위로하라고 하는 말씀은 나하무란 말, 나하무.
이 말은 힘들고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가까이 다가가서 위로하고 격려하라는 주님의 음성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갖 죄악으로 난무하고 어둠에 짙게 깔려 있을 때에 그 죄 때문에 장차 바벨론 제국에 의해서 패망케 하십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서 견딜 수 없는 고초를 당할 것이고 이방 땅에서 소망 없는 나라를 보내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통해서 위로를 받게 되어지는데 위로하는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선지자들을 그들이 때로는 회개를 촉구하는 소리를 듣기 싫어하는 거예요. 들으려 하지 않습니다. 도리어 그런 회개를 촉구하며 백성들을 일깨우는 소리를 외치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마음이 강팍하여 회개는 하지 아니하고 선지자들을 핍박하고 잡아 죽이는 패역한 일까지 저지르는 지경에 들어갑니다. 그로 인해서 그들의 죄를 간과하지 아니하시고 바벨론을 하나님께서는 심판의 도구로 삼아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치게 하셨어요. 망국의 한을 겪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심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 선민을 사랑하기 때문에 아파하는 자기 백성들을 안타깝게 여기시고 더 큰 긍휼의 마음, 소망을 가지고 다가가셔서 위로하시며 치료하시고 회복케 하시는 우리 주님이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자기 백성의 죄에 대하여 징계하시지만 그보다 더 큰 긍휼과 사랑과 자비를 안아주시는 분이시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실패한 것 같으나 실패가 아니라 과정일 뿐이에요. 여러분, 실패했다 해도 낙망하거나 우리는 좌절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선하심과 뜻하심을 믿고 의심하지 마십시오. 의로우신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죄에서 벗어나도록 징계라는 도구로 실패하게도 하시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긍휼과 자비의 마음으로 우리 민족과 애국 성도 여러분들을 지켜보시며 회복의 능력으로 이끌어 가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해야 됩니다. 가정을 사랑해야 합니다. 가정이 살아나는 길, 여러분 교회가 살아나는 길, 이 나라 대한민국이 살아나는 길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그 길밖에 없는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전광훈 목사님이 늘 하는 말이 있었어요. 제가 종로경찰서에 면회를 갔을 때에도 강 목사, 우리는 영적인 사람이잖아. 영적인 사람은 영적인 소리를 들어야지. 영적인 소리를 들으면 영적인 세계를 추구해야지. 온갖 세상 들려오는 소리 때문에 강 목사도 휩쓸지 마. 제가 권면하는 말이 하나 있었어요. 나도 영적으로 산다고 하지만 전 목사처럼 내가 그렇게 깊이 있다고 말할 수는 없다. 그러나 인간적인 면에서 내가 한번 권면한다. 우리가 주님 앞에 바로 서는 것 마땅한 거다. 바로 서는 것 의당한 거야. 그러나 이것만큼은 한 번쯤 깊이 숙고해보고 생각해볼 마음의 여유는 없냐. 제가 그렇게 부탁드려요. 강 목사, 내 속에서 성령님께서 울분하시는데, 울분을 터뜨리는데 내가 내 생각대로 했다고 한다면 내가 천번 만번 해야지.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 안에 성령을 통하여 울분을 토하시는데 우리는 주님 말씀대로만 하자. 내가 그 이상 더 바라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생각이 옳은 것 같지만 성령님의 세미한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성령님께 우리는 굴복할 수 없는 거예요. 그분 앞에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맞습니다. 성령님이 하시는 그 일이 위대하신 일이고 능력의 일이며 역사의 일이다. 그러나 오늘 저는 성령님도 위로해 하시는 성령님이시기 때문에 나는 여러분들을 격려하고 위로하는 마음으로 세 가지만 간단히 드립니다. 첫째로 이번에 나는 기독자유통일당을 위로하고 싶어요. 왜 그런가 하면 전능자 하나님보다 혹시나 1000만 명 서명 운동했다고 하는 것이 더 의지하지는 않았는가?
1200만 우리 크리스찬들이 있다고 하는 것 때문에 1200만 성도들을 우리는 의지하지 않았는가? 광화문에 수많은 인파가 몰려와서 대한민국 살리겠다고 하는 그 상황과 환경을 바라보고 우리는 그것을 의지하지는 아니했는가? 저는 내 마음속에 생각해 보는 거예요. 만약에 만에 하나라도 그걸 의지하는 것이 있었다면 하나님은 섭섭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싫어하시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도 완벽히 하나님께서는 온전한 믿음의 사람이 되어서 전폭적으로 퍼펙트하게 전능자 하나님만 의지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그러면 이 기독자유통일당에서 이번 이러한 결과를 가져왔다고 한다면 한 번쯤 뒤돌아보자. 그때 내 마음속에 왔다는 것이 다음을 위해서 조직 정비와 전략을 세울 필요성이 있다. 물론 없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는 전략을 가지고 나름대로 조직체를 가지고 살아왔지만은 무엇보다도 이제는 당원을 넘어서 헌신된 당원 300만을 만드는 데 주력해야 되겠구나. 아멘 좀 하십시오. 300만을 우리가 만들자. 근거는 어디에서 하나님께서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끌어내실 때에 10가지 재앙을 통하여 희생을 지불하고, 그때 장정만 60만입니다. 어린 아이와 노약자. 근데 이런 사람들까지 하면 신학자들이 200만 내지 300만의 대민족이 이동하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나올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마지막 10가지 재앙이 뭐예요? 장자의 재앙입니다. 어린 양의 짐승을 잡아서 그 피로 문설주 좌우 인방에 바르게 하라. 양의 희생이 필요한 거예요. 양의 희생. 헌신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가 넘게 하셨습니다. 우리 자유통일당, 기독자유통일당에게도 이번에 자기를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끌어가실지 모르지만 적어도 매달 5,000원 내지 10,000원씩 헌신하며 당비를 내낼 수 있는 사람 약 300만을 이번에 조직 정비해서 만들어 가게 된다면 이들이 헌신자가 아니냐. 이들은 절대로 다른 부도날 수 있는 투표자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에는 이번에 헌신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중심과 사상을 바로 세웠다고 한다면 이러한 우리 기독자유통일당으로 재정비할 수 있는 힘과 소망을 가지고 나아갈 수 있다면 자기는 반드시 역사할 줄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내 하나님이 원하시면 그 전에 모든 것들이 이루어 주실 것이고요. 하나님의 역사는 일어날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애국 성도들을 위로하고 싶어요. 우리가 현실 상황을 봅니다. 마음 아파합니다. 비통해합니다. 애통하는 것보다 하나님께서 당신의 뜻을 이루어 가시고자 하실 때 계획하심 속에 주님이 진행하는 가운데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은 더 얼마나 가슴이 아파하실까 하는 생각이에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요, 10가지 재앙 가운데 애굽의 바로왕의 마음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번까지 이 재앙 속에서 바로가 깨지는 게 아니에요. 바로가 깨지는 것이 아니라 더 마음이 완악해집니다. 하나님이 강팍해 하십니다. 완악하고 강팍했던 바로가 마지막 10가지 재앙 앞에서는 그가 무릎을 꿇은 거예요. 지금 여러분, 이 나라 대한민국의 권력자가 마음이 완악하고 강팍해져 있습니다. 이것이 어디로 가는 거냐? 교만을 향해서 치닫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바로왕의 마음의 교만이 패망을 갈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싸움이 아닙니다. 어둠의 권세자들과의 싸움이에요. 지금 이 나라 이민족 정치 권세, 권력자들 배후에는 악한 영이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우리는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애국 국민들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절대 권력은 이번에 180석을 얻었다 좋아할 것 같지만 하나님 영적인 눈에서 보면 절대 권력은 절대 부패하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 부패하면 절대 망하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영적인 공식입니다. 그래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입니다. 우리는 절대 낙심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을 부여잡고 하나님께서 저들의 마음을 겸손케 하사 돌이켜 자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계승하고 자유시장 경제로 변화되어 나아갈 수만 있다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손만 대면 역사는 일어나는 겁니다.
그분이 전능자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겸손히 믿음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우리 전광훈 목사님과 가족과 우리 교회를 위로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옥에 간 것이 좋을 리는 없잖아요. 근데 왜 하나님 나올 듯 나올 듯 하면서 나오지 못합니까? 그런데 우리 전광훈 목사님이 영적으로 더 깊은 교제에 깊이 들어갔다고 봅니다. 성경의 깊이는 물론 찬송가를 한번 앉으면 백수십 곡씩 머리에서 나와가지고 찬송하며 영적 교제를 이루고 있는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우리가 안타까워하는 것보다도 하나님이 더 깊이 시퍼런 눈을 뜨시고 지금도 내려다보고 있음을 여러분 믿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전광훈 목사님도 영적으로 더 깊이 있게 넓이 장차 하나님께서 그분을 통해서 계획하고 뜻하신 바 이를 이루어가기 위하여 주님은 계획대로 진행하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십시오. 요셉을 보십시오. 두 관원장의 꿈을 해몽하잖아요. 그리고 당신이 나가서 이 꿈대로 되어지면 나를 돌아봐 달라고 한 겁니다. 내 두 여기 술비는 관원장이 까마득히 잊어요. 바로가 극에 달했을 때 내 나라의 절반은 물론 내가 왕관은 쓰고 있지만 내 권세까지라도 넘겨주겠다고 하는 여기까지 내려갔을 때 하나님께서 술비는 관원장의 마음을 돌이키시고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사 하나님께서 요셉을 생각나게 하시고 바로의 꿈을 해몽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역사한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요셉은 빨리 나오기를 원했지만 하나님은 아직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뜻하신 바를 이루실 줄로 나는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가장 적절할 때에, 가장 귀할 때에, 가장 슬기로운 그 시간에 하나님이 석방해 주시고 우리 전 목사님을 사용해 주실 줄 확실히 믿으십시오. 나는 이 말씀으로 위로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시편 90편 13절에 말합니다. 여호와여 돌아오소서. 언제까지니까 주의 종들을 불쌍히 여기소서 그랬어요. 하박국 3장 2절에서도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를 이 수년 내에 부흥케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 있을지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이 반드시 이렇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결론에 미가서 4장 6절 7절을 읽어드리고 마칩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그날에는 내가 저는 자를 모으며 쫓겨난 자와 내가 환난 받게 한 자를 모아 발을 저는 자는 남은 백성 되게 하여 멀리 쫓겨났던 자들이 강한 나라가 되게 하고 나 여호와가 시온산에서 이제부터 영원까지 그들을 다스리라 하셨나니. 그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이루받고 소망 갖는 우리 모든 성도들, 대한민국의 애국시민, 애국국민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자, 시간이 이제 우리 10분까지인데.